서방의 그 강력한 제재가 몇 년 동안이나 씨름했던 문제 있잖아요. 그걸 우크라이나가 단 몇 시간 만에 음, 다른 방식으로 풀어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? 러시아의 생명줄, 그 돈줄이라고 할 수 있는 가스관, 바로 그 심장부에 아주 예리한 타격을 가한 사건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초에 일어난 일인데요. 우크라이나의 공격으로 러시아의 중앙아시아 센터 가스관 그 핵심 구간이 파괴됐습니다. 이건 그저 시설 하나 파괴된 걸 넘어서는 문제예요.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은 물론이고 중앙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영향력, 아, 심지어 중국과의 에너지 게임 판도까지 뒤흔들 수 있는 뭐랄까 지정학적인 변곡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와, 상상만 해도 그 파장이 느껴지는데요. 그 팔월 이일에 러시아 볼고그라드 지역에서 큰 폭발이 있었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디펜스 미러 보도를 보면요. 이게 그냥 뭐 좀 부서진 정도가 아니에요. 아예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가스관 일부가 완전히 증발해버렸다고 합니다. 비상요원들이 출동했지만 뭐 손쓸 방법이 없었다고 하고요.
완전히 증발했다고요? 거의 영화 같은 얘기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중요한 건 그 폭발이 단순한 가스 누출 사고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유로마이단 프레스 분석을 보면 이 가스관에 직접 연결돼서 에너지를 공급받던 러시아의 핵심 군수공장들 있지 않습니까?
아, 군수공장들이요?
네, 바로 그 공장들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
군수공장이라면 예를 들어서 어떤 곳들이 그렇게 타격을 입은 건가요?
네, 대표적으로 데미콥스키 기계 제작 공장을 들 수 있어요. 여기가 러시아 최대 철도 차량 제조사 중 하나인데 아시다시피 철도가 러시아 군수물자 운송에는 거의 대동맥 같은 거잖아요.
그렇죠. 물자 수송의 핵심이죠.
그런데 이 공장의 가스 공급이 딱 끊기면서 생산 라인이 그냥 멈춰버린 겁니다.
아, 생산이 멈췄군요.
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
네, 또 있습니까?
네, 그 유명한 MiG 전투기, MiG 전투기 만들고 수리하는 항공기 제작사, 그리고 마그넘 K 탄약 공장까지 전부 다 가스 공급이 중단돼서 가동을 멈췄어요. 러시아 전쟁기기의 심장이 멎어버린 것과 같은 효과라고 할 수 있죠. 이게 언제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어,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
이야, 정말 뼈아픈 타격이네요. 러시아 입장에서는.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사건이 훨씬 더 복잡한 국제정치 지형까지 뒤흔들었다. 이런 말씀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 이 중앙아시아 센터 가스관, 이 중국으로 직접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.
아, 중국 직통은 아니군요.
네, 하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러시아가 우즈베키스탄, 카자흐스탄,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중앙아시아 국가들을 자기들 영향력 아래 묶어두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거든요.
폴란드 싱크탱크죠. 오에스더블유 분석을 보면 러시아가 이 가스관을 지렛대 삼아서 이들 국가에 대한 경제적, 정치적 영향력을 키우고 뭐랄까 일종의 가스 연합 같은 걸 만들려고 했다는 겁니다. 에너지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그런 전략이죠.
음, 에너지 패권 전략의 일원이었군요. 게다가 더 흥미로운 지점이 있다고요?
네, 인텔리뉴스가 올해 오월에 지적한 내용인데요. 러시아가 이 가스관으로 일단 우즈베키스탄에 가스를 보내요.
네.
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 이걸 받아서 다시 중앙아시아 중국 가스관을 통해 중국에 파는 약간 복잡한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.
아, 그러니까 러시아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우즈베키스탄을 통해서 중국에 우즈베키스탄을 도와주는 것 같지만 실제 속내는 달랐던 겁니다. 중앙아시아의 가스 강자인 투르크메니스탄 있잖아요. 이 나라를 견제하면서 동시에 중국 시장에 대한 러시아의 입지를 좀 더 넓히려는 그런 숨겨진 의도가 깔려 있었던 거죠.
하, 상당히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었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이번 공격으로 이 모든 계획이 한순간에 틀어져 버린 겁니다.
아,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군요.
네. 우즈베키스탄을 통해서 중국 시장에 간접적으로 진출하려던 계획에 급제동이 걸렸고요. 또 중앙아시아 국가들을 압박할 수 있는 카드도 상당히 약해졌습니다. 결과적으로 보면 중국에 대한 러시아의 에너지 영향력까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. 유로마이단 프레스는 그래서 러시아가 이 막대한 지정학적 지렛대를 순식간에 잃어버렸다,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
정말 순식간에 판이 뒤집힌 거네요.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전략적 자산인데 왜 이렇게 쉽게 공격당한 걸까요? 뭐 방비가 허술했던 건가요?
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. 가스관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방어하기가 극도로 어려운 이른바 소프트 타겟이에요.
소프트 타겟이요?
네, 수천 킬로미터에 걸쳐서 광활한 지역에 그냥 그대로 노출되어 있잖아요. 이걸 전부 다 지킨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. 이미 이천삼 년에 미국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로버트 에벨 국장이 엘에이 타임스와 인터뷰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적은 노력으로 최대의 물리적, 심리적 피해를 줄 수 있는 아주 쉬운 목표물이다 라고요.
이십 년도 더 전에 이미 그런 지적이 있었군요.
네, 특히 지금처럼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의 방공망 역량이 여기저기 분산되고 약화된 상황에서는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군요. 여기서 자연스럽게 서방의 대러시아 제재랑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네요. 만약에 그 제재가 아주 효과적이었다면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직접 타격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.
바로 그 지점을 짚어봐야 합니다. 비비씨 보도를 보면 미국하고 영국은 러시아산 원유나 가스 수입을 비교적 빨리 금지했잖아요.
네, 그랬죠.
하지만 유럽연합 이유는 좀 달랐습니다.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가스 제재에는 상대적으로 좀 신중한 입장이었어요.
물론 뭐 해상 원유 금수 조치 같은 걸 하긴 했고 러시아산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제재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그 효과가 당장 눈에 띄게 나타나지는 않았다는 거죠.
심지어 에너지 및 청정공기 연구센터 씨알이에이라고 독립적인 에너지 싱크탱크가 있잖아요. 여기서 올해 사월에 나온 보고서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
어떤 내용인가요?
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유가 러시아 가스를 사느라고 쓴 돈이 이백오십사억 오천만 달러랍니다. 그런데 같은 기간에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재정 지원액이 이백십칠억 삼천만 달러거든요. 오히려 가스 사는데 돈을 더 썼다는 거예요.
와, 지원금보다 가스 구매 비용이 더 많았다니 충격적이네요. 게다가 엠버 에너지 분석을 보면요. 이천이십사 년에 이유의 러시아 가스 수입량 자체는 전년보다 오히려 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.
네, 물량이 늘었다고요? 제재하는데?
네, 물론 뭐 가스 가격이 좀 떨어져서 총 지출액은 줄었을 수 있지만 물량 자체는 늘어났다는 거죠. 물론 이유도 계획은 있습니다. 이천이십팔 년까지 러시아 가스 계약을 완전히 중단하겠다는 목표는 가지고 있어요.
이천이십팔 년까지 아직 몇 년 남았네요.
그렇죠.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단 하루의 공격으로 서방이 몇 년에 걸쳐서, 아니 앞으로도 몇 년이 더 걸릴지도 모르는 그 목표를 그냥 현실로 만들어버린 셈입니다. 블룸버그의 스테파니 베이커 기자가 지적했듯이 때로는 제재라는 것이 너무 적고 너무 늦은 그런 접근 방식일 수 있다는 한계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결국 오늘 저희가 다룬 이 내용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국제 분쟁의 정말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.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, 그리고 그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